그래요? 예,
아이, 예, 예, 예. 아이, 저기, 뭐야, 유튜브에서만 보다가 직접 또 목소리 들으니까 좋네요.
예, 아, <laughs> 그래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 뭐, 캐나다 오신 지도 오래됐고, 저보다 훨씬 뭐 두 배나 더 빨리 오신 것 같은데, 어, 예.
예, 예.
그러면은 뭐, 그동안 뭐, 다른 거 뭐 하셨습니까?
아, 저는 저기 직장 생활 20년 했어요. 여기서.
아, 캐나다에서?
그냥 한 직장에서만.
오, 뭐, 베테랑이시네, 뭐.
예, 예.
<laughs> 캐나다 오도 저보다 뭐 훨씬 더 잘하시고, 그러실 텐데, 뭐, 예, 미천한 저, 예,
<laughs> 예, 예. 아, 그래도 저기, 뭐야. 아니, 저기, 뭐야. 이쪽은 전혀 사무실만 일하다가,
예, 그래요?
사실은 저는 뭐 저기 이런 건 잘해요. 운전 같은 거, 뭐 기계 쪽이나 그런 쪽은 원래 저기 뭐 저기 전공이 뭐 이제 엔지니어링 쪽이고 그러니까 옛날에.
아, 그래요? 예. 아, 그래요? 예,
근데 뭐 그거보다도 중요한 건 뭐냐면은 뭐 해보려고
예, 예,
사실 저기 딱 하고 나서 정말 열심히 배웠거든요. 저기 트럭도 열심히 하고 그래서 6월 달에 해서 8월 31일 날, 6월 달, 6월 12일 날 딱 해가지고 8월 30일 날 그냥 뭐 그것도 한 번에 어떻게 되고 운 좋게 왜냐면 할 때 정말 열심히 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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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잠깐만, 잠깐, 예, 예, 잠깐만요. 제가, 지금 통화하는 걸 녹음해가지고, 혹시 제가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은, 그 다른 사람들하고 좀 공유하고, 그래도 괜찮겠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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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냐면은 요즘에 하도 이상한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그냥 사람을 이상하게 보고, <laughs> 그래, 예,
오케이, 괜찮습니다. <laughs> 아니, 내 그 얘기 듣고는, 아니, 저기 유튜브에서 그, 저 영상을 보고는 참 보면은
예, 그래,
참 저기 좀 조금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또 뭐 다른 나라 사람도 한국 사람뿐만 아니고 다른 나라 사람들도 만만치 않으니까 사람이 다 그렇게 생겼어요.
예, 예, 예. 그러니까요.
그렇게 생각하시죠?
이제, 예, 그렇게 이해를 하는데, <laughs> 이제, 그래서 이제 선생님 이제 저보다 이제 캐나다도 오래 사셨고, 또 계급도 저보다 높잖아요.
<laughs> 예, 예,
저는 아직 영주권자인데, 이제 시민권자 이제 계급도 더 높고, <laughs> 그러니까 이제, 훨씬 이제 캐나다의 선배님이시고, 아, 그래서 이제 제가 또 뭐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은 또 저도 도움을 받아야 되고, 이제 그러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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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예, 그래서 이제 뭐 서로 이제 제가 또 도울 부분이 있으면은 또 이렇게 도움이 되고, 그러면은 좋죠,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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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그래요. 저도 뭐 이렇게 제가 여기서 살아온 경험이나 아니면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 예,
있으면 저도 같이 이렇게 해가지고 왜냐면은 이렇게 쭉 옛날에 말씀드렸다시피 뭐 집신님이나 처음에 옛날에 이렇게 보다가 이제 저도 이민 와가지고 처음에 이렇게 하고 싶었던 생각은 좀 들었었는데 그때는 애들도 있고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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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다음에 뭐 옆에 좀 그래서 이제 쭉 접고 했었는데 아무튼 제가 이렇게 저기 저기 뭐야 이렇게 뭐 도움이 조금이라도 될 수 있으면은 같이 한 번씩 해서 또 같이 하도록 하지요, 그럼.
그렇죠. 예, 음, 예, 예, 예. <laughs> 그러니까요, 이제.
<laughs>
그래서 그러면은 이제 그걸 면허증을 따시고 취업을 했는데 이제 초보라고 그 이제 그 뭐야 거부당하고 이제 좀 그런 적이 있었습니까? 그래서
저기 이제 뭐냐면은 이제 컴퍼니 드라이버로 이렇게 하고 저기 해밀턴의 플루크라고 있어요.
음, 예,
한 100년, 100년 된 회사인데 근데 뭐 우리 이제 해피트럭커님이 말씀하셨다시피 그런 거 하나 소용없더라고요.
예, 예, 예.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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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거 하나 소용없고 뭐 저기 제가 공감을 합니다. 그런 얘기를 잘은 아직 모르지만 근데 이제 거기서 3주 동안 paid training을 받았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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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트레이너 둘이 너는 전혀 문제가 없다.
아, 예, <laughs>
<laughs> 아니 근데 그때는 뭐냐면은 AZ하고 AZ로 시험을 인터뷰하고 로드 테스트까지 하고 들어갔거든요.
예,
근데 딱 들어갔더니 여기도 뭐 이미 아시다시피 뭐 이제 아는 사람, 뭐 친구, 아들 그런 쪽으로 해갖고 제 자리를 딴 사람한테 주고 미안하니까 스트레이트 트럭을 해볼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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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갑자기 자리가 없어졌다.
아, 오,
경험 있는 사람이 와서 그 사람이 트레이닝 안 시켜도 되는 사람이 왔다. 그런데 미안한지 저한테 그러면 스트레이트 트럭을 한번 해볼래.
어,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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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Gate 있지 않습니까? 가지고 delivery, local delivery 하는 거. 그래서 3주 동안 paid training을 했는데 트레이너하고요, 두 사람하고.
예, 예,
근데 여기 3주 동안 트레이닝을 하면은 그 평가 폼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거기도 막, 저기 회사에 여기는 바로 일할 수 있다 그러고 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다 좋았거든요.
어,
근데 무슨 일인지 또 딱 저기 뭐야 솔로 드라이버 하려니까 회사에서 또 딴 사람 있다 해가지고 딱 하고 그러니까 갑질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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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도 보이지 않게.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 트럭 회사들이 초보자를 기피해요. 그러니까 트럭 드라이버가 부족하다 해도 이제 어쩔 수 없는 경우는 이제 초보자를 이제 자기들이 트레이닝 시켜가지고 하는 회사들이 있는데 대부분 보면은 이제 초보 트럭커들을 기피를 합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여러 가지 뭐 보험 문제도 있다고 그렇게 얘기도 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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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얘기들을 많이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제 지금은 그러면은 이제 그 어디 막 뭐 다른 데 어디 하신다고 했었죠. 일을.
이제 두 번째는 그거 끝나고 나서 이제 11월 달에 그랬거든요.
예.
11월 5일 날 저번 달에.
예, 예.
그래서 두 번째는 그 크리스카 여기 해피트럭커님 보니까 예, 예.
예. 예. 아, 크리스카요. 예, 예. 예, 우리 1호 예.
거기 또 해가지고 면접하고 예, 1호가 거기서 하셨더라고요.
<laughs> 예.
그래서 하고 또 저기 로드 테스트까지 하고 저번 주 그러니까 11월
예. 예.
예,
저기 저번 주 수요일부터 또 다시 트레이닝 한다고 하더니 job offer까지 보내고 사인까지 다 보냈어요.
예.
제가 다 이제 끝나는 걸로.
어, 그랬어요? 예, 예.
가서 거기서 어디 가서 drug test하고 뭐 알코올 drug test까지 하라고 그래서 이제 거기까지 갔는데 가지고 그러니까 다 끝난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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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냐면 job offer 왔는데 사인해서 보냈고 그 다음에 거기서 한 달 트레이닝을 하겠다고 하더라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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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paid training으로 한 달을
아, 어, 예,
미국 왔다 갔다 하는데 그러니까 일단 제가 딱 원하는 거고 그래서 사인해서 다 보냈는데 또 저기 화요일 날 시작하는데 전주 금요일 날 오후에 매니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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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사람을 못 구한다. 트레이닝 할 사람을. 그래서 너를 고용 못 하겠다.
<laughs> 에,
그러면은 고용 안 해도 지금 그렇다면은 그냥 candidate 후보로 놔두고 트레이너가 생기면 그때 하면 안 되겠느냐 그랬더니 또 거기도 마찬가지 딴 사람이 있는 것 같아 보니까 또 그건 좀 곤란하다고.
예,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더 예, 경력자가 이제 들어와 버리고 그러면은 <laughs> 막 이제 밀려버리는 거죠, 순서가.
예, 예. <laughs>
<laughs>
그래가지고 또 이제 또 다시 저기 뭐야 또 바로 또 저기 우체국에 어떻게 해서 우체국에 보면은 on-call이라고 있어요.
예, 예, 예.
뭐 부르면은 가는 거.
예. 아, 예, 예.
뭐 풀타임 되기 전에. 가지고 우체국에 해가지고 인터뷰하고 그건 우체국은 좀 정부 공무원 잡이다 보니까 임시직이라도 좀 오래 걸리더라고요.
음, 그렇지.
그건.
그렇지, 그렇지, 그러겠죠.
그런데 그것도 인터뷰하고 어떻게 또 road test도 빨리 잡아줬어요.
예, 예,
거기서 그래가지고 road test도 합격하고 그래서 사실은 다음 주 8일부터 거기서도 2주간 트레이닝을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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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Paid training으로. 그래서 하기는 하는데 원래 꿈은 그게 아닌데. <laughs>
<laughs> 근데 있잖아요. 지금은 이제 초보 때는 아무거나 경력을 쌓으시면 돼요.
예, 예.
캐나다 내에서 3개월이든 6개월이든 그게 무슨 차를 했든지 이것은 상관이 없어요.
예, 예. 예, 예.
그냥 캐나다에서 내가 이런 회사에서 트럭을 뭐 작은 걸 했든지 큰 걸 했든지 뭐 청소차를 했든지 이제 이렇게 하고 있으면은 그게 다 그 경력이 됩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냥 내밀어도 아무것도 없는 것보다도 그런 사람들이 훨씬 더 유리하죠.
예, 예.
그러니까 그 정도만 되면은 예, 3개월이든 6개월 정도만 그냥 거기 우체국도 괜찮지 않습니까?
아, 그래요. 예, 예.
이제 거기 뭐 예, 공공적이고 하니까 그래서 이제 딱 그 정도만 하시면은 이제 어디를 회사를 내밀어도 뭐 무난하게 다 그 accept가 될 겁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laughs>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laughs> 지금 그래도 뭐 예, 여기서 뭐 다 뭐 시민권자고 뭐 무리 없이 뭐든지 다 잘하시니까 뭐 어디 가서 뭘 못하겠습니까?
그래요.
근데 다 영주권도 없는 사람들도 하는데 <laughs>
예, 예.
예.
그래,
그래서 이제 그렇게, 예, 그렇게 이제 경력 쌓고 계시다가 저희들하고 이제 계속 소통하면서, 이제 또 이제 저희들이 또 이렇게 여러 군데서 회사들이 이제 이렇게 그 포진돼 있어요.
그래요. 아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그때그때 그 회사에서 이제 또 그 채용한다는 정보가 있고 그러면은 또 이렇게 연결해 드리고 그러면은 금방 이제 될 수도 있을 겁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뭐 다른 거 걱정할 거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시민권자분이고 여기 뭐 그렇게 오래 사셨는데 그냥 경력이 단지 없기 때문에 그러는데 경력은 그 우체국 경력만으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거기서 연습한다 생각하시고 하시면 돼요.
예, 예.
그래서 이제 나중에 이제 long haul driver 이제 그런 데 회사에 들어가 가지고 이제 또 거기서도 가면은 또 어차피 뭐 회사에 따라서 뭐 한 달 트레이닝 하는 데도 있고 뭐 두 달 하는 데도 있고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이제 이렇게 팀으로 다니면서 어차피 이제 시스템을 알아야 되니까 모르니까 이제 예, 그런 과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렇죠. 예, 맞습니다.
그래서 뭐 팀 드라이버로도 할 수도 있고 다행히 뭐 한 달 내내 끝나면은 좋은 거죠. 한 달 안에 끝나면은. 근데 이제 좀 길게 가는 회사들도 있어요.
예, 예, 예.
큰 회사일수록 좀 그걸 길게 가지고 갑니다. 그런데 조금만 이제 중소 정도 되는 회사들은 그냥 보통 한 달 안에 다 마무리가 됩니다.
예,
그리고 뭐 그렇게까지 영어 되는데 뭐 그렇게 뭐 다른 거 뭐 특별히 뭐 배워야 될 것도 없고 그냥 기본적인 것들만 이렇게 습득하시면 되니까 뭐 걱정하실 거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중간에 하시다가도 좋은 자리가 이렇게 또 연결이 되면은 또 이렇게 같이 또 한번 또 인터뷰 해보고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시면은 뭐 <laughs> 무난하게 이제 앞으로 이제 하시고자 하는 이제 트럭커의 <laughs> 길로 이제 접어들 수 있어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아, 잘하셨네요. 그래도 늦게나마 그래도 잘 생각하셨네요. 제가 해보니까 이게 그래도 다른 것보다는 제일 낫더라고요.
그래요. 예.
저 그래서 뭐 이제 저는 만족하고 있습니다만은 뭐 사람마다 다르니까 뭐 누구나 다 만족한다는 얘기는 못 하겠고 <laughs> 이제 저는 솔직히 그냥 몇백 프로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 예, 예.
예, 예,
아이, 그래도 이렇게 참 그 바쁜 와중에도 이렇게 본인의 경험이나 그런 걸 이렇게 공유한다는 게 사람들한테 그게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 사실은.
예, 예, 예. 예.
제가 참 보면서 존경합니다.
<laughs> 아유, 별 말씀을요, 이제. 그래도 뭐 욕 먹고 그냥 이상하게 취급당하고 있고 그러는데요, 뭐. <laughs> 그러니까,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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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기 한국에서도 그런 얘기 하잖아요. 보면은 사람 서운한 건 간단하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요.
왜냐면은 서로 기대하는 게 다르면은 바로 서운해져요.
예, 맞아요.
보면은.
그러니까 자기 생각대로 안 되면은,
예,
이제 바로 또 그냥 금방 막 형님, 형님 하다가 바로 돌아서서 개자식이 되더라고요. <laughs> 보니까.
그런데 너무 유념하지 마시고, 뭐, 저기, 아무튼, 제가 이렇게 또 이렇게 터졌으니까 제가 우리 해피트럭커님 자주 괴롭히겠습니다.
예, 예.
이렇게 하다가 제가 또 진행사항도 한 번씩 알려드릴게요.
<laughs> 예, 예, 괜찮아요. 이제 저기 그 제가 우리 그 또 미시사가에서 이제 커뮤니티가 있고 해서 사람들 거기 한 그 커뮤니티만 해도 한 20명 정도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가끔 모임도 예, 모임도 하고 있고 지금 현직에서 일하는 사람들도 10명이 예, 10명도 넘고 또 지금 이제 학원에 또 다니는 사람들도 많이 있고 그래요.
아, 예, 예. 초대해 주시면 좋죠. 예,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여기뿐만 아니라 이제 캐나다 전역에 뭐 밴쿠버도 있고 저쪽에 뭐 대서양 쪽에도 있고 다 있습니다.
예, 예.
지금 저희들이 그 네트워크가 다 연결이 돼 있고 그리고 뭐 이제 예, 그런 것들을 이제 서로 활용해 가지고 우리가 서로 뭐 좋은 사람들끼리 서로 조금씩 도와가면서 이렇게 예, 재밌게 살면 되죠 뭐.
그러니까, 예, 예.
<laughs> 그러니까 이제 예.
그래요. 그 절대 그 이상한 사람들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상처받지 마시고.
예, 이제 뭐 <laughs> 초월했습니다만은 근데 가끔 인간이다 보니까 터무니없는 그런 소리를 하면 이제 화가 나긴 하더라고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한번 이제 제가 예, 예,
그렇죠. 그런데, 아니, 거기에 너무 뜻하신 바가 있어서 이렇게 참 어떻게 보면 본인의 귀한 시간 내갖고 이렇게 하는데, 절대 그런 데다 그냥 뭐 저기, 그런 거 신경 쓸 것도 없습니다, 사실.
예, 예, 예. 예.
<laughs>
<laughs> 뭐 해밀턴이고 그러니까 뭐 가까운 데 있으니 계시니까 제가 뭐 또 우리 그 뭐 망년회 때나 뭐 어떻게 시간이 되고 그러면은 같이 이렇게 제가 하고 아니면은 이제 제가 그 카톡방에 이렇게 초대를 해드릴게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토론토에 있는 카톡방에.
예, 예.
그래서 이제 선배님들의 이제 예, 캐나다에서 또 저희들이 또 여기 들어온 사람들은 뭐 이제 뭐 LMI 있고 이제 유학 뭐 와이프 유학으로 오고 이제 그런 사람들이거든요.
예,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 아직 예, 다 영주권 예, 영주권을 또 진행해야 되는 사람들이고 다 그런 사람들이에요.
아이고, 그러니까, 예, 예. 예, 예.
이렇게 위태위태한 사람들입니다. 아직 신분적으로는. 그래서 그래도 이제 그 신분적으로 가장 높은 계급에 계신 분이 <laughs> 좀 이렇게 또 조언을 해주시면은 많은 도움이 예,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래요. 예, 예.
그리고 또 저희들이 또 예,
그래요. 그래요. 제가 조언해드릴 수 있는 것도 해드릴게요. 그렇게 해서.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예, 그런 분들이 진짜로 이제 뭐 선배고 그러지, 뭐 그냥 뭐 나는 여기서 오래 살았고 뭐 트럭 오래 했다고 뭐 선배라고 하는 사람들 좀 이상하더라고요.
그래.
그래서 뭐, 그래서 하여튼 뭐,
예. 그래요. 그래요. 아무튼 뭐, 저기, 일단 먼저 연락돼서 고맙고, 연락 이렇게 주셔서 고맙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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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전운전 하시고, 계속 또 이렇게 카톡을 한 번씩 연락하고요.
그래요. 예, 제가 그 초대해 드릴게요. 우리 그 단톡방에 사람들하고 상의해가지고, 예, 그렇게 해드리고, 이제 또 아니면 뭐 저하고 또 계속 연락하셔도 되니까 언제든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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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한번 뭐 조만간에 한번 얼굴 뵐 수 있으면 또 한번 뵙고, <laughs> 그렇게 할게요.
예, 예. 예, 예. 아, 그럼요, 그럼요. 그 다음, 예, 예. 예, 예. 아, 저도 좋죠. 아무튼, <laughs> 감사합니다.
예, <laughs> 예, 예. 그래요.
그래요.
예, 또 뵙겠습니다, 그럼.
예, 감사합니다.
예, 들어가세요.
예, 안전운전 하시고요.
예, 예.
예.
아, 이렇게 또 이제 그 이제 여기 캐나다에서 오랜 생활 하시고 또 제2의 또 다른 또 그 직업을 또 가지고 이제 도전을 하시려고 <laughs> 여기저기 하시다가 이제 좀 좌절을 맛보시고 또 저하고 또 연결이 돼가지고 또 이제 앞으로 또 이분의 또 인생은 또 어떻게 <laughs> 어떻게 풀려갈지 예, 궁금하기만 합니다. 근데 뭐 시민권자시고 캐나다 생활 워낙 오래 하시고 뭐 직장생활 20년 하셨으니까 뭐 캐나다가 뭐 그 본태복이나 마찬가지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도움 받을 일이 더 많을 것 같아요. 우리 이제 오는 사람들 이제 앞으로 계속 뭐 진행해야 되는 분들도 이제 그런 캐나다 생활이나 이런 것들도 이제 저보다 훨씬 많이 알고 계시니까 이제 그런 것들을 서로 공유하면서 이렇게 좋은 커뮤니티로 이렇게 같이 일원으로서 이렇게 해 나갔으면은 좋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만나서 반가웠고요. 예, 조만간 연락드리겠습니다. 여기는 펜실베니아 서스퀘한나강입니다. 오늘 날씨가 지금 시간은 1시 42분인데요. 지금 16도예요. 갑자기 지금 봄이 왔습니다. <laughs> 조금 전까지만 해도 눈이 많이 와 있는 곳을 이제 지나왔는데 여기 오니까 더워가지고 다시 제가 옷을 또 갈아입고 가고 있습니다.